오늘의 한문. 오늘은 동몽선습 부부유별편을 해설합니다. 석자의 극결이 누언을 기처엽지하되 경하여 상대여빈하니 부부지도가 당여시안이라. 자사왈 군자지도는 조단호 부부라 하시니라. 한자의 뜻과 음을 보겠습니다. 예석, 놈자, 성극, 이지러질 결, 김멜누, 거기, 아내처, 들밥 옆, 갈지, 공경할 경, 서로상, 기다릴 때, 같을려, 손빈, 지아비부, 며느리부, 갈지, 길도, 마땅당, 같을려, 이시, 어조사야, 아들자, 생각사, 가로알, 임금군, 아들자, 갈지, 길도, 지을조, 끝단, 어조사호, 지아비부, 며느리부. 석자의 예석, 놈자, 놈자는 여기서는 어조사. 자, 옛날에 극결이, 극결은 사람 이름입니다. 성극 이지러질 결, 극결이, 누언을, 김멜누, 김을 매자, 기처엽지하되, 거기 아내처 들밥 옆 갈지, 그 아내가 들밥을 내왔는데, 경하여, 공경할 경, 공경하여 상대 여빈하니 서로상 기다릴 때, 여기서는 대접할 때, 같을려 손빈, 서로 손님처럼 대접하였으니 지아비부, 며느리부, 갈지, 길도, 남편과 아내 사이의 도리가 마땅당 같을려 이시 어조사야, 마땅히 이와 같아야 한다.
자사왈, 자사는 사람 이름입니다. 아들자 생각사. 자사께서 가로왈 군자지도는 조단호 부부의 부부라 하시니라. 임금군 아들자 갈지 길도 군자의 도리는 지열조, 여기서는 시작할 조, 끝단, 여기서는 시초단, 어조사호 지아비부 며느리부, 부부에서 시작된다 라고 말씀하셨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석자의 극결이 누언을, 옛날에 극결이 김을 매자 기처엽지하되 그 아내가 들밥을 내왔는데 경하여 상대 여빈하니 공경하여 서로 손님처럼 대접하였으니 부부지도가 당녀시아니라. 남편과 아내 사이의 도리가 마땅히 이와 같아야 한다. 자사왈, 자사께서 군자지도는 조단호 부부라 하시니라. 군자의 도리는 부부에서 시작된다라고 말씀하셨다. 감사합니다.